오늘은 우리 아속에 그 직장인들 가서 점심시간에 밥 먹는 시장이 양쪽에 두 군데 있잖아. 그 중에 한 군데 가가지고 쌀국수랑 저기 뭐야 밥, 밥 먹게.
아침에 옥수수 엄청 사오.
그러게 찰옥수수도 파나 보다. 오늘 목요시장 열리는 날이잖아. 근데 목요시장이랑 상관없이 여기 우리 지금 밥 먹으러 가는 데는 매일 열리는 데야. 낮에. 음, 여기. 오호호. 여기 시장은 매일 열리는 시장. 아침, 점심 먹는 시장인데 제일 맛집. 나의 가장 최애 맛집. 저기 맨 끝에 있는 나나무. 나나 파스이오집. 맛있어. 나나무능 카. เส้นใหญ่ ไม่กินที่นี่ค่ะ <laughs> หมูนิดหน่อยผักเยอะๆ <laughs> 여기도 삼십오 바트였는데 올랐구나. 가 사십 바트.
ลาดหลัง
ค่ะ ขอบคุณค่ะ 땡. 여기서 먹을까? 여기 세 군데가 다 맛있어요. 검은 밥에 막 똥집에 반찬. 와, 여기 검은 밥도 팔아? 이게 얼마야?
오십오 바.
오십오 밧? 엄청 싸네.
저게 오십오 밧이래. 이천 원. 와, 반찬 몇 가지야? 반찬 세 가지에 야채 듬뿍. 이거 오십오 바트짜리 남편, 사십 바트짜리 난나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clears throat> 아유, 백 바트짜리네. 젓가락이 떨어졌다. 똥집 맛있어요?
똥집이 뭐냐?
닭똥집 아니야 이거?
모래집이라 그러지 똥집이라 그러냐?
<laughs> 모래집이라고 한다고? 똥집 한번 먹어봐도 돼? 음, 이 집은 진짜 맛있어. 더위를 잘 참을 수 있는 사람은 이런 데 와서 먹어도 돼. 맛있고 싸고. 근데 땀이 비 오듯이 흘러. 단점이 있지. 이거 이렇게 덮밥이랑 국수랑 해가지고 구십오 밧이니까 사천 원. 대박이지. 저, 저 반찬집도 진짜 잘 된다. 덮밥집. 당신 여기서 한 거잖아. 저기 족발집, 닭집, 빼떼어집. 가장 최애 맛집은 저기 나나, 저기 저 집. 아저씨가 요리하고 아줌마가 포장해주는 집. 맛있어. 응. 오랫동안 단골이야 나는 저 집. 여기 시장 오면 저 집 거만 먹으니까 딱 알아 아줌마가. 옛날에는 포장을 해갔거든. 포장해서 집에서 먹었잖아. 여기서 잘 안 먹고 더우니까. 저 집은 포장 판매도 엄청 많아. 진짜 대박이지. 늦게 오면 없어. 애들 파스유 좀 사다 줄까? 포장해다 줄까봐. 깨떼어 느어뚠 셀레카 사십 밧 더
หมี่ค่ะ
하.
เป็นหมี่
얘가
ไม่เอาไอ้เครื่องในที่เป็นม้ามหัวใจนะคะ
소고기 쌀국수.
เอาค่ะเป็นผ้าคีริ้วอ่าเอาเอาเอาเอาทุกอย่างอะค่ะ ไม่ต้องเส้นเยอะนะพิเศษ
어, Oh my God. 풀이 없다, 풀이 없어. 아, 줄 선다, 줄 서. 사람들 몰려온다. 나 소고기 쌀국수 오십 밧.
계란도 없잖아.
계란 안 하고 오십이야? 싸네? 그러면은 이 차전. 솔직히 싸긴 한데 하나 먹어가지고는 배가 안 불러, 그지? 이 차전으로다가 나는 소고기 쌀국수, 자기는 돼지 족발밥. 이렇게 해갖고 백 밧이니까 오늘 우리 얼마야? 백구십오 밧어치네? 이거 당뇨에 좋은 풀이거든? 이거 뭐라 그래?
알아, 알아.
먹어. 당뇨에 좋은 거. 일부러 가져왔어. 씁쓸해도 먹어. 이거 오십 밧인데 우리 그 가게 옆에 소고기 쌀국수집 있잖아. 거기가 칠십오 밧이잖아. 거기보다 여기가 나아. 거긴 에어컨 나오니까. 느어뚠인데 고기를, 오, 이거 봐라. 이거 뭐야? 기름 아니지? 이걸 뭐라 그러지? 아, 도가니.
도가니, 도가니.
도가니 당신 먹어. 이 집도 맛있어. 항상 먹는 것만 먹게 돼. 나는 여기 오면은 여거 난난하고 이 소고기 쌀국수만 먹잖아. 당신은 꼭 이렇게 덮밥이랑 족발밥 먹더라, 항상. 음, 맛있다. 시장인데 여기 이제 아속 주변에 있는 직장인들이 아침이랑 점심 먹는데 점심까지만 하니까 저녁 때 오면 아무것도 없이요. 다음에는 저 건너편 여기보다 훨씬 큰데 거기 한번 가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